안녕하세요, aju머니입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요즘에 조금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영상을 주기적으로 올리는 걸 제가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백신 1차, 2차 맞고 난 다음에 부작용이 개인적으로 조금 있었어요. 1차 때는 사실은 생리양이 너무 많이 늘고 한 보름 정도 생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2차를 맞을까 말까 사실 고민을 했었어요. 그때 내 몸에 조금 부작용이 일어나는구나, 갱년기라 그런가? 하지만 좀 다른 형태를 보여서 조금 걱정을 했었어요. 근데 2차 때는 또 양은 양이라 치더라도 생리통이 너무 심한 거예요. 개인차가 다 있긴 하겠지만 저는 백신 맞고 1차, 2차 다 생리 쪽으로 이상 반응이 일어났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요즘 보면 20대, 30대 친구들이 그런 생리 불순, 생리통, 여러 가지로 여성 그런 생리 쪽으로 부작용이 일어난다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저 또한 50 먹은 갱년기 아줌마도 생리 쪽으로 이제 부작용이 일어났었거든요. 근데 부작용 사례로 이렇게 적는 난조차 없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백신 1차, 2차 맞으시고 부작용 없이 무사히 잘 지나가길 기원했지만, 저는 일단은 심각하진 심장 쪽이나 혈관 쪽으로 이상이 일어난 건 아니니까 다행이다 싶지만, 저도 생리 쪽으로 부작용이 왔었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월경 이상이 영국에서는 3만 건 이상으로 보도되었잖아요. 청와대 국민청원 기준 게시판에 화이자 백신 하열 사례 관련 부작용 신고할 수 있게 해달라고 청원이 들어간 상태래요. 근데 지금은 해당 사례 신고조차 받아주는 난도 없고 신고할 데도 없고, 그래서 하열이 너무 많거나 해서 산부인과를 가면 피임약 처방해주거나 그냥 타이레놀 먹고 그냥 지켜봐라 하는 것밖에 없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약간 이상이 있어서 다 뒤져보고 찾아보고 고민을 했었는데, 어쨌든 지금 사례는 있으나 연관성이 없다. 공식적으로 연관성이 없으니 조사하고 있으니 기다려봐라. 이게 지금 상태인 거예요. 다른 건 다 괜찮아요. 저는 아이도 낳았고 이제 갱년기고 이제 폐경기로 이제 넘어가는 여자이기 때문에 조금 이상해서도 조금 걱정이 덜하다 하지만 10대, 20대, 30대 가임기 여성들한테 생리불순이나 하열 이런 것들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엄마로서 걱정이 되는 부분이 조금 있어요.
여하튼 거쳐가야 되는 과정이니 이제 저희가 겪어야 되는 일이긴 하지만 염려가 돼서 영상 한번 남겨봅니다. 여러분, 뭐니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잖아요. 코로나 늘 조심하시고 또 이제 환절기니까 감기, 독감 조심하시고 면역력 키우시면서 행복한 하루하루 하고 싶은 거 하루에 하나씩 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aju머니는 오늘도 소확행을 실천하면서 열심히 오늘 하루 살아보겠습니다. 아싸 여러분, 건강하게 다음에 또 봬요. 안녕.